어마어마한 분들이 많은 화들을 첫 게스트가 어떤 분이죠? 선배님 아니세요? 바로 끊으시네요. 물을 뽑았어요?
얘 할 생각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맛깔나는 소소식당 오픈했습니다. 아, 이게 잘할 수 있을지 긴장이 되긴 하는데 뭐 여기 보면은 꿀밤 씨이오 박새로이님께서도 보내주시고 모히또 좋아하시는 이병헌님도 보내주시고 한번 열심히 해봐야죠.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첫 게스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분이죠? 아, 또 우리 소소식당이 소식좌 분들을 위해서 좀 입맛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좀 이렇게 대접하기 위한 식당이지 않습니까? 해골? 디스코팡팡 낙지가 힌트예요? 뭐 한민관 한민관 선배님 아니면 힌트가 따로 또 더 없어요? 자, 통화해볼게요.
네, 여보세요?
한민관 선배님 아니세요? 아, 바로 끊으시네요. 단호하시네. 다시 바로 걸어볼게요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아, 일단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본인이 낙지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 좀.
낚시 흉내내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?
<laughs> 그러면은 확실하네. 디스코팡팡 두영님 맞죠?
어떻게 하셨어요? 아, 정말.
<laughs> 되게 톱스타처럼 뭔가 이렇게 <laughs> 아니, 빨리 뵙고 싶어요, 두영님.
부정하지 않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네. 아, 예상이 갔어요. 두영님 한민관 <laughs> 한민관 선배님 아니면 두영님이랑 하면은 좀 마음 편하게 재미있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 준비를 하러 한번 가볼까요? 아! <laughs> 뭐 자기소개 이런 거 할 필요 없으세요. 예.
네, 안 할 겁니다.
예.
네.
워낙 톱스타니까.
지금 현장 분위기가 아, 많이 좀 싸합니다.
예.
네.
<laughs> 아니, 일단은 저희가 소식좌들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진짜 소식좌가 맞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
아, 취지 좋아요. 뭐 급해요 지금?
아니요, <laughs> 아니요.
되게 어딘가를 향해서 엄청 달려가고 있는 느낌인데.
<laughs> 자, 첫 번째 질문 천천히 드릴게요.
네.
나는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괜찮은 편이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진짜 대단하다. 일 인 일 닭은 남의 얘기다.
사람이 닭 한 마리를 어떻게 혼자 다 먹습니까?
야, 대단하다. 아니, 지금
저는 근데 거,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네 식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시키면 한 두 조각 정도 남아요.
네.
네.
아, 배가 불러서 그만 먹는 거예요? 아니면 물린다?
물린다는 표현이 좀 맞.
되게 신기하다.
난 먹는 게 더 신기한데 그걸 어떻게 먹지?
어, 그래요? 어, 서로 신기해하고 있어요, 지금. 라면을 끓였을 때 친구들이 한 입만 하고 달라고 하면 오히려 좋다. <laughs> 아, 이건 진짜 거짓말이다.
만약에 한 입만 달라고 그러면 저는 그냥 먼저 먹고 남겨달라 그래요.
<gasps> 식사에 대한 그 개념 생각 자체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거들어주는 거니까. 네.
나는 정세운을 좋아한다.
좋아한다요?
네, 좋아한다. 자, 하나, 둘, 셋.
전 제 아내를 좋아합니다.
<laughs> 다섯 번째 질문.
<laughs> 뭐, 뭐 뒤가 없네요. 뭐 안 풀어주고 그냥 넘어가네요.
없어요, 없어요. 없어요. 싫어하는 걸로.
아, 님 팬들한테 제가 막
좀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죠, 정신적으로. 네, 다섯 번째 질문.
어, 제 팬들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
<laughs> 다섯 번째 질문. 나에게 세트 메뉴는 이 인분이다.
<laughs> 뭐가 어려워요, 그게?
그걸 다 못 먹겠어. 운동도 그렇잖아요. 만약에 턱걸이를 삼십 개를 해야 돼.
네.
그럼 삼십 개 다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 한, 한두 개 더 하라고 그러면 못 하거든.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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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된다.
나는 내 양을 다 채웠어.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그걸 놓는 거지.
나는 정세운의 노래를 안다.
솔직하게.
<laughs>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죠, 정신적으로.
예, 솔직하게.
예.
어...
나는 거짓말을 잘하는 편이다. 어? 진짜 잘해요?
네, 거짓말 잘합니다.
아, 정세운 노래 알구나.
솔직하게. 예, 솔직하게.
나는 계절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.
계절 음식을 잘 몰라요. <laughs> 있는 것만 먹기 때문에.
마지막 질문입니다. 나는 맛집이라도 먼 거리에 있다면 굳이 찾아가서 먹지 않는다.
카운팅 할 필요도 없습니다. 가서 먹었는데 알고 보니 맛집이었다. 뭐 그런 건 있었어요.
이거는 정말 누가 봐도 진정한 소식좌로 인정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소식좌. 이 맞춤형 음식을 제가 또 만들어 드려야 되거든요. 일단은 두영님의 취향을 제가 좀 알아야 될 텐데 좋아하는 음식 같은 게 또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몸으로 말해요 퀴즈를 할 겁니다.
<laughs>
두영님이 오셨기 때문에
잠깐만.
몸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아, 이건 너무 쉬운데? 일부러 안, 안 맞추는 거예요?
아니, 소를 본 적이 없어요?
어, 소 맞아요, 소.
아니, 소를 맞는데 너무 건성건성 하시는 것 같은데?
네. <laughs> 그럼 한번 이제 두영님이 문제를 좀 한번 내주세요. 제가 맞춰볼게요, 그러면. <laughs> 벌써 웃긴데? 물을 뽑았어요? 오, 뭘 쳐? 뭐야? 피자!
얘 할 생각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피님 알았어요?
이걸 모른다고? 아니!
피님 뭔지 알, 알겠어요? 어, 생선 맞아요? <laughs> 물을 뽑았어요? 오, 뭐야?
이거 한번 해보자.
오, 바나나, 바나나. 오, 아, 위스키, 위스키. 정답?
정답! 어.
위스키 좋아하세요?
위스키 좋아합니다.
하나 해드릴까요, 위스키?
아, 저 운전하고 왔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아, 요건 좋아하는 거고 요거 두 개는 싫어하는 거.
<laughs> 그 정도로 싫어한다. 그럼 이거를 토대로 한번 요리를 본격적으로.
알겠습니다.
예, 두영님이 가시면 돼요. 저는 여기 있을게요. 예, 나가세요.
같이 나가시죠.
어, 그래, 가요, 가요.
아니, 지금 방향이 이게 맞습니까?
<laughs> 제작진 분들에게 몸을 맡기면 돼요.
알겠습니다.
Let's go!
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요 제비뽑기를 통해서 결정을 하라고 합니다. 뭐든 다 안 좋은 거 아닙니까? 이런 거 사실은. 시장하다는 것은 음식의 가장 좋은 조미료이다.
오.
뭐 하는 겁니까 지금? 주섬주섬 지금 옆에서 뭘 자꾸 꺼내요?
최대한 배고프게 만들어주세요.
시장하게 만들려고 지금 준비한 게 이거예요? 아, 이거 참 요리하고 있는데 이거 먼지 들어가게 이거 뭐 하는 겁니까? 이거 결국에 이거 내가 먹을 거 아니에요?
어, 지금 고기 양념 아주 잘 됐어요. 기대하셔도 돼요.
하나씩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기를 차면서 훌라후프를.
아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? 첫 손님인데 그래도 <laughs> 지금.
처음으로 세운 씨가 제 편을 들어줬네요.
<laughs> 여러분 저는 이 참기름으로 소고기를 딱 구우면은 엄청난 풍미가 엄청나죠.
저 다음은 뭡니까? 아우, 열. 아, 다음.
저 좀 배고파요?
배가 고픈 게 아니라 힘이 들어요, 그냥.
<laughs> 아니 진짜 고생하시네.
신맛은 우리의 입맛을 돋구는 도구이다. 레몬 같은 거 막 먹이는 거 아니야?
아 그 저거 먹고 배부르다 하면 어떡해요?
미안한데 내가 레몬을 진짜 잘 먹어요.
<laughs> 거짓말.
이런 걸 원했겠지? 먹으면서 아유, 저 하나도 아니죠.
와, 좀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?
지금 레몬 냄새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요.
<laughs> 저 이제 다 끝나가요.
무슨 스테이크인데 이렇게 빨리 만들지?
찹스테이크. 냄새 어때요?
굉장히 어떤 밀키트 냄새가 나요.
정확한 냄새네요.
사실 요즘 밀키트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너무 너무 편리합니다.
맞아요. 너무 잘 나오고. 로즈마리도 넣어봐.
네, 그리고 확실한 건 제가 먹는다고 안 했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냄새는 진짜 좋네요.
생파슬리를 직접 제가 공수해 와가지고 자, 이제 요리를 완성했거든요.
와, 생파슬리. 아, 그래요?
그래서 저쪽에 넘어가서 한번 식사를 해봅시다.
아니, 내가 먼저 앉아있고 탁 식당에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식탁에?
주문하신, 주문은 안 하셨지만 <laughs> 요리가 나왔습니다. 짠! 근데 비주얼 어때요?
오, 수준이 좀 있으시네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
어, 좀, 오, 진짜요? 네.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 어, 살짝 미소를 지으시는데요?
음,
첫 끼로 어때요?
좀 무겁긴 하죠.
<laughs> 아, 그런 게 있구나. 저는 첫 끼로 뭐 치킨, 햄버거 다 먹거든요.
네,
드시는 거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
정말 딱 밀키트 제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. 맛있어요.
거기에 엄청난 거를 많이 좀 첨언했습니다.
무엇을 넣었을까?
고기를 또 참기름으로 볶고.
소고기를 참기름으로 볶은 거는 처음 먹어보거든요.
음, 어, 예,
아, 근데 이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어, 배운 거예요?
예. 이제 어머니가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, 저희 어머니.
아, 진짜.
네, 저희 어머니가. 고추냉이도 같이 한번.
맛은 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
<gasps> 맛은 있다. 어떤 건 없을까요?
재미는 조금 이제 앞으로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죠?
음!
어, 첫 방송이다 보니까.
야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오, 그래요?
맛있어.
오늘 이름을 좀 붙여주실 수 있으세요?
잘 먹었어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진짜 잘 드셨어요.
네.
제가 그럼 마지막 질문을 또 한번 살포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동받을 준비할 테니까 우리 모두의 심금을 울려주세요.
알겠습니다.
음식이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?
음식이란 끼니다.
고생했습니다.
음식이란 만들려는 자와 먹으려는 자의 대결이다. 답을 정해놨니 혹시? 그러니까 첫 회라 좀 많이 산만하네요.
무엇인가?
네.
<laughs> 이제 이제 끝났어요 다.
클로징은 되게 신선하네. 어.
<laughs> 가시죠.
네.
다음에 또 오세요.
아, 배불러서 못 먹겠다.
<laughs> 맛깔나는 소소식당 일 일차. 오늘 첫날이라 긴장 많이 했는데 첫 손님이 아주 재밌는 분이라 다행이었다. 다음은 또 어떤 손님이 기다리고 있을까? 정말 기대된다. 오늘의 일지 끝.
근데 정말 솔직히 딱 그냥 상상했던 맛. 네. 오늘 정말 특별한 한 끼를 먹고 돌아가게 되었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아, 두 번째 초대 손님이요. 도망쳐.